네, 오늘이 6월 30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고구마를 지금 실험하고 있는데 이 밭에 왔습니다. 그런데 묘하게 제가 지금 4월 30일에 처음으로 심었고 지금 이 줄입니다. 이 줄이 바로 4월 30일에 심었던 고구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줄이 5월 30일에 심었던 고구마인데 <laughs> 고구마 크기가 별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이렇게 차이가 안 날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이제 5월 달에 날씨가 좀 춥긴 했죠. 영상 5도, 4도, 여기 산이니까 조금 더 떨어졌겠죠. 기온이 떨어지면 이 호박고구마인데 호박고구마는 조금 몸살을 앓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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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차이가 없네요. 저 밑에 진짜 고구마 밭은 풍성해갖고 완전히 밭을 덮어버렸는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일단 호박고구마는 처음에 몸살을 앓다가도 나중에 세력을 확장하는 데는 아주 대단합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을 확장시키면은 얘네들도 대단할 텐데, 아무튼 얘네들이 4월 30일, 얘네들이 4월 30일, 얘네들은 5월 30일. 자, 좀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은 별로 그렇게 차이를 못 느껴요. 근데 이쪽 애들이 조금 더 힘이 있어 보이긴 해요. 4월 30일에 심은 애들이. 그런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6월 30일이니까 제가 이제 고구마를 베란다에서 이렇게, 저기 이게 13개고 저기 지금 2개를 저쪽에 여기 심었죠. 예, 요거 13개를 마저 심고, 자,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15개를 다 심었습니다. 예. 조건은 똑같습니다. 베란다에서 자, 모종을 뜯어다가 이게 심었습니다. 15개. 자, 다시 한번 누차 얘기하지만 얘네들이 4월 30일에 찍은 애들이고요. <laughs> 심은 애들 4월 30일에 심은 애들이고요. 얘네들이 5월 30일에 심었습니다. 얘가 지금 오늘 6월 30일이니까 오늘 심은 겁니다. 이제 이쪽에다 또 7월 30일 여기 고랑이 하나 또 이 비닐 멀칭 하나 할 수 있겠죠. 여기 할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또 7월 30일 심을 겁니다. 15개를.
그러니까 뭐 다른 데서 모종을 가져오는 게 아니라 베란다에서 기른 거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 심고 있습니다. 과연 고구마는 어떻게 달릴 것인지, 자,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얘가 제일 먼저 심었으니까 제일 많이 달릴 것인지, 얘가 달린 5월 30일자가 많이 달릴 것인지, 6월 30일에 심은 애들이 많이 달릴 것인지, 또 7월 30일 앞으로 심을 고구마 또 그렇게 늦게 심어도 고구마는 달릴 수 있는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